아, 오빠 많이 기다렸지?
괜찮아. 오는데 안 힘들었어?
짠! 300일 축하해.
뭐야? 고마워.
뭐든지 괜찮다는 마음 넓은 이 남자와 10개월째 연애 중입니다. 오늘 뭐 할까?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오빠 뭐 하고 싶은 거 없어? 맨날 나한테 맞춰주잖아. 오늘은 특별히 오빠가 하고 싶은 거 하자.
아, 맞춰주기만 하나 봐요, 남자친구가.
난 네가 하는 건 다 좋으니까 그렇지.
에이, 뭐야. 오빠.
응?
사랑해.
어?
대답 안 해줘? 오빠 나 안 사랑해?
아, 아니야 그런 거.
아이고.
잠깐만. 네. 아, 네. 아, 네. 아까 책상에 올려놓고 나왔는데. 네네.
이건 꿈 상상 속에서만 그리던 그런 사람이죠.
늘 짧은 연애만 했던 나에게 300일을 챙길 수 있게 해준 영희야. 늘 고마워.
표현을 잘 못하네.
표현이 서툴러서 제가 기다려야 할 때도 있긴 하지만 저에게는 한결같이 멋진 남자친구입니다. 고마워, 오빠.
마음에 들어?
너무 예뻐.
뭐 먹으러 갈까?
글쎄, 뭐 먹을지. 어? 죄송합니다. 저기요!
아유, 미안하다잖아.
아니, 이것 봐. 이러고 어떻게 돌아다녀.
실수한 거잖아. 이거 닦으면 괜찮아져.
오빠가 더 나빠.
아, 좋은 날이잖아 오늘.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오빠 매번 이런 식이야. 다 좋다, 다 괜찮다. 착한 건지 싸우는 게 싫은 건지 가끔 이해 안 될 때도 있었어요. 몰라. 나 집에 갈래.
그래. 알겠어.
어?
문자 하나 안 보낸다 이거지? 다투고 난 후 우리 모습은 늘 이런 식이에요.
결국 내가 먼저 보냅니다.
그래야지 또 만남이 이어지는 거죠. 지웠어.
지웠어.
보내려다가.
시계 뜨죠?
안 왔어?
툭하면 잠수를 타버리는 남자친구. 애가 타는 건 항상 제 쪽이죠.
아, 진짜 이거 힘든데 연애.
오빠!
영희야.
왜 연락이 안 돼? 걱정했잖아.
아, 지금 하려고 했지.
어머? 어제 일 때문에 화났어?
아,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가자.
말 돌린다.
또 그런 식으로 피하지. 화났으면 화났다, 기분 나쁘면 나쁘다. 얘기해주면 안 돼?
그런 거 아니야. 아, 배고프다. 우리 빨리 밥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우리의 싸움은 또 이렇게 흐지부지 끝이 났어요.
아니 저기요. 팥빙수 만드시냐고요.
<laughs> 팥빙수 만드니.
진짜 답답해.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얘기 좀 해주면 안 되나? 툭하면 잠수나 타고 말이야.
아니 남자는 궁지에 몰리면 동굴로 들어간다잖아. 네 남친도 지가 잘못한 걸 아니까 그러는 거겠지.
그런가?
답답한 남친이구나.
아, 동굴남.
또 연결 안 돼?
난 저랬으면 번호 바꿨다.
그리고 결국 일이 터지고 말았어요.
3일 동안 잠수 타네.
3일은 뭐 끝내자는 거지.
헤어진 거야 이거는 진짜 3일이면.
어휴, 이게 무슨 일이래?
<laughs>
아주 그냥 잠수 이별하는 놈들은 죄다 싸잡아서 그 뭐냐 알래스카 범고래 먹이로 던져줘야 해.
범고래도 안 먹어요.
진짜 이렇게 끝난 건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어쩐지 처음 볼 때부터 쎄하더라니.
3일 전에 처음 보는 거야?
드디어 보는구나. 그렇게 꽁꽁 숨겨놓더니.
숨기기는 무슨. 어? 오빠 여기. 아, 내가 얘기했지? 하은이.
<laughs> 얼굴 보기 진짜 힘드네요. 저번에 몇 번 같이 만나자고 얘기했었는데.
아, 표정 봐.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청첩장 준다고 잠깐 들렸어.
왜 저 표정이 왜 저래?
축하드려요.
네.
근데 벌써 결혼이라니. 너무 빨리 하는 거 아니야?
에이, 이 사람이다 하고 딱 느낌이 왔다니까.
나 이제 누구랑 놀아.
응.
아이고.
아직 근데 두 사람은 결혼 생각 없는 거지?
글쎄. 오빠, 우리도 결혼할까?
응? 뭐? 미안, 못 들었어.
나 이제 그만 가봐야겠다. <laughs> 저 먼저 일어날게요. 네.
그래, 들어가.
들어가세요. 네.
연락할게.
들어가세요.
아, 어떡해. 간다.
어, 찾았다.
왜?
왜?
뭔데?
응?
뭔데?
뭘?
회피형 애착 유형. 딱 네 남자친구네.
왜? 어디가?
봐봐. 연애를 1년 이상 유지하기 힘들다.
어. 지금 300일이죠?
300일 넘은 건 내가 처음이랬어.
그리고 사랑해 같은 감정 표현에 인색하다.
맞아. 애정 표현도 좀 그렇고 속 얘기도 너무 안 해.
아, 진짜.
그리고 결혼은 남의 얘기다.
그러고 보니.
아, 이게 다 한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이 두려워서 회피하는 거래.
어우.
참. 그럼 고작 결혼하자고 했다고 차인 거야? 아, 오빠. 살아있으면 연락해. 안 되겠어. 이대로 못 끝내.
우와. 아, 아이, 너 그러다 아예 차단당한다.
아, 그럼 어떡해. 보고 싶은데.
보고 싶은데.
너 그 남자 계속 만나고 싶어? 잠수 타는 거 이해해 줄 수 있어?
아니.
어리잖아. 25살이야, 25살.
그럼 너 내 말대로 할 수 있지?
어? 친구가 좀 똘똘한 것 같아.
짠!
7일째?
저건 잠수라고 표현하면 안 돼.
헤어진 거야.
그러니까 그냥 이별 7일째라고 해야지.
일단 기다려. 섣불리 먼저 연락했다간 영영 수면 위로 안 올라올 수도 있어. 아쉬우면 다시 연락해 올 거야. 응?
그래, 맞아.
영희야.
어?
참는 자에게 복이 온다더니 드디어 남자친구가 돌아왔습니다. 너무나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말이죠. 오빠!
아니야, 가지 마. 하지 마.
저건 그냥 저거는
하지 마.
아무리 화가 나도 따져 묻지 마. 궁지에 몰리는 걸 싫어하니까.
아.
궁금하고 물어보지 말고.
왜 여기 서 있어? 집에 들어가 있지.
너 기다리고 있었지?
에헤이, no no. 계속 만나고 싶댔지? 꼭 참아.
들어가자.
응. 그래.
저렇게까지 해야 되냐, 진짜? 아유, 씨.
고마워.
꼭 해야 하는 대화는 시간을 좀 두고 얘기하는 게 좋아.
오빠,
응?
얘기 좀 해. 우리 일주일이나 떨어져 있었잖아.
한숨부터 쉬어, 한숨부터.
표정이 굳네.
알아. 오빠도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겠지. 나도 덕분에 많이 생각했어. 근데 연락 안 되는 남자친구 기다리는 거 지치고 힘들더라고.
이제 다신 안 그럴게.
어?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 없인 안 되겠더라고.
그럼 또 연락 안 되고 잠수 타고 그럼 어떡해?
다신 너 힘들게 안 할게. 응? 내가 잘할게.
그걸 어떻게 믿어?
내가 노력할게.
사랑해.
어? 나도?
조금씩 서로를 더 알아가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관계.
미안해. 응?
잘해.
이제 우리 관계도 더 깊어지는 거겠죠?
짠!
뭐야? 갑자기 웬 꽃?
응.
널 향한 내 마음?
응?
아, 이렇게라도 표현해야지.
고마워, 오빠.
아이고.
뭐야.
쑥스러워해.
갑자기 그러면 사람들 있고 그런데.
좋지? 한 번 더 해줘?
응. 응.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오늘은 장미네? 정열적인 사랑이라는 건가?
날 위해서 노력하고
날씨 좋다, 그치?
또 변해가는 모습을 보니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했어요.
아, 오빠.
응? 왜?
저기, 우리 오빠.
뭐야?
그런데 문제는요.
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야. 가자.
뭐야?
같이 가.
어.
이제는 오히려 제가 말을 아끼게 되었다는 거예요. 제가 너무 의식하는 걸까요?
The road ahead, it twists and turns, and the sun it beats down and it burns. But I keep on pushing through. And every step quicker than the last.
맛있겠다. 많이 먹어?
My feet tread down this beaten path, and I keep.
무슨 말을 계속.
뱉어.
파스타 뿐다. 빨리 먹어.
저기 오빠.
응?
사실 우리 오빠가 오빠 한 번 보고 싶다는데.
응? 날 왜?
아니, 그냥 뭐 동생 애인이 어떤 사람인가 궁금했는지 오빠 여자친구랑 넷이서 밥 한 끼 하자네?
어.
아,
아, 아니다. 신경 쓰지 마. 맛있겠다. 먹자.
표정 봐. 와.
가족 보는 거 상상도 못하지.
이 새벽이 길어만 가니까 아침이 더디오나요.
이 집 진짜 괜찮다. 그치?
아, 또 말 안 한다. 아유, 답답해. 씨.
영희야. 아까 형님 같이 보자고 했던 거 그러자. 친하게 지내면 좋지 뭐.
진짜? 정말?
응.
아, 진짜 너무 좋다. 오빠한테 바로 연락해줘야지.
아유, 저렇게 좋을까.
그렇게 좋아?
노력하네.
내일 저녁으로 약속 잡았어.
알겠어. 시간 비워둘게.
아, 설레. 오빠도 기대되지?
답 없어, 답 없어.
마음이 덜컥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제 딴에는 조심한다고 했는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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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헉? 영희야.
뭐야, 잠수 안 탄다며. 우리 오빠 만나는 게 그렇게 싫어?
무슨 얘기야.
뭐야?
아, 연락하려고 했는데.
싫으면 싫다고 하면 되잖아.
아니, 아까 낮에 외근 나갔다가 핸드폰을 잃어버렸거든. 근데 어디다 놓은지 몰라가지고 한참 찾다가 이제.
폰을 잃어버렸어?
아, 미안해. 정신 없었어.
에이, 하필이면 왜 그때 잃어버리네.
난 또.
이제 안 그러기로 했잖아. 나 못 믿어?
미안. 내가 잠깐 이상해졌나 봐.
아니야. 밥 안 먹었지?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이고, 다 젖었네.
자, 우선 한 잔 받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편하게 받아. 누가 보면 내가 잡아먹는 줄 알겠네.
은근 자기도 꼰대라니까.
내가?
그래.
나 어디 가서 꼰대 소리 안 들어.
그럴 리가.
집에 가서 봐.
저게 꼰대라는 소리죠?
맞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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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편하게 해. 그러다 진짜 가족 되고 그러는 건데.
아, 오빠!
아, 예, 자주 뵈면 좋죠. <laughs>
음식 식겠다. 먹자. 많이 먹어요.
아, 네. 많이 드세요.
아, 배고파.
맛있는 거 많이 시켰네.
맛있겠다.
저기, 저 화장실 좀 잠깐.
다녀와, 오빠.
응.
언니 많이 많이 먹어요. 이거 진짜 맛있대요, 여기.
맛있겠다.
왜 이렇게 안 오지?
안 오잖아.
영희야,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먼저 가야겠다. 형님한테는 미안하다고 전해줘. 다음에 제대로 식사 대접하겠다고.
아이, 인간아.
아우, 심한 말, 심한 말. 아, 심한 말.
맛없어? 맛있는데?
어떡하지? 오빠가 일 생겨서 먼저 가봐야 된다고 해서 우리끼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지?
이게 말이 돼?
뭐가 확 덮쳤나 보다.
오늘 미안해. 언니 미안해요.
회사 일 때문인데 어쩔 수 없지 뭐.
그래, 조만간 수혁이랑 같이 또 보자.
가. 네, 조심히 가요. 어, 오빠.
영희야.
뭐야? 회사 일 있다더니.
그게 너 걱정도 되고 그래서.
회사는 핑계였지. 또 피한 거야? 처음부터 불편하다고 얘기를 하지.
이미 친구의 충고 이런 건 다 무너졌죠 지금.
아. 오빠, 나 사실 요즘 되게 불안해.
오빠 또 잠수 탈까 봐. 그래도 오빠 놓치기 싫어서 참고 또 참고 있는데. 이러면 나 어떻게 해야 해?
그걸 왜 걷다 대고 물어요?
나도 이런 내가 싫은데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안 될까?
도대체 얼마나 더.
아이고.
기다린다고 우리 관계가 괜찮아질까?
내가 더 잘할게, 어? 조금만 더 기다려줘.
그저 평범하게 사랑하고.
사랑해.
어? 나도.
오빤 매번 이런 식이야. 다 좋다, 다 괜찮다. 싸우고 화해하는 걸 바라는 것뿐인데.
오빠, 나 사실 요즘 되게 불안해. 오빠 또 잠수 탈까 봐.
제가 너무 어려운 사랑을 하고 있는 걸까요?
KBS Joy.